안녕하세요. Koreajumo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오늘은 제 차량 아르마 쓰리, 쓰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지금 이제 이 차량을 타, 이 차량을 가지고, 어, 지금 이 차량 가지고 지금 삼천천 천변으로 나오는데요. 지금 현재 주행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천 암페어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서 총 만 암페어로 주행이 가능하게 됩니다. 지금 제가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는데요. 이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한 것 치고는 아직 주행 가능 거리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야간에는 엘이디로, 엘이디로 조금 더 이제 앞을 비출 수 있는 조명이 앞에 달려 있고요. 지금 저 경광등은 실제 경찰 경광등을 이제 받아가지고 저기 다 비친 겁니다. 자, 위험 있지 않습니까? 자.